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오늘은 GTX-C노선의 호재가 있는 수원역푸르지오자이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원 고등 택지 지구 개발 사업으로 인해 지어졌던 곳으로 엄청난 조경시설과 커뮤니티로 거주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사용 승인을 받아서 이제 삼 년차 아파트입니다. 사천팔십육 세대의 엄청난 규모로 총 사십삼 개 동으로 단지가 구성됩니다. 수원역푸르지오자이 아파트는 공간거리도 넓으며 단지 내 조경이 풍부해서 집안에서 내려다보는 뷰도 좋습니다. 단지 내부에 여러 개의 놀이터와 물놀이장, 테니스장, 텃밭 등이 있으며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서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될 정도라고 하네요. 입구에는 외부인 차단 스크린도어가 있어서 단지 내에 외부인이 들어올 확률도 적습니다. 한 세대당 주차가 일 점 이육 대까지 가능한데 계산해보면 단지 내에 총 오천백육십칠 대까지 들어갈 수가 있네요. 동서남북 입구가 하나씩 있어서 가까운 곳으로 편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와 지하주차장 입구 모두 차단기가 있으며 단지 입구에는 방문자와 입주자가 들어가는 길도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조경은 물론 커뮤니티 시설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아파트 내부 카페도 있고 독서실 및 스터디룸, 도서관, 시니어 클럽, 어린이집, 그리고 운동을 즐길 수 있는 피트니스 클럽, 지엑스룸, 골프클럽, 수영장, 다목적 체육관, 샤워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린이집은 백삼 동, 백이십이 동, 백삼십이 동에 있고 시니어 클럽은 백칠 동, 백십구 동, 백삼십오 동 이렇게 각각 세 개씩 단지 내에 분산되어 있는데요. 단지가 넓다 보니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입주민들의 편리함도 생각을 해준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주변 상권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상가도 잘 들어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서문 근방 상권이 가장 발달해 있었습니다. 단지 내 상가만 봐도 서문 쪽에 있는 상가가 규모나 다양성 부분에서 더 우수하다 생각되었는데 근방에 자리 잡은 상권들까지 보니 확실하게 서문 쪽이 제일 좋아 보였습니다. 남쪽에는 고등동 행정복지센터가 있고 그 옆으로 가면 고등동 사거리가 있어서 병원과 약국, 빵집, 음식점 등이 많이 위치한 모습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수원역과 바로 옆으로는 지하도상가, 에이케이플라자, 롯데백화점, 롯데마트까지 있어서 다양한 부대시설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테고 지하철역의 각 출입구 앞으로 로데오거리와 수원역 전시장 육거리 등 구경하기 좋은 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로데오 거리는 특히나 사람들이 북적인다고 합니다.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가장 가까운 남문을 기준으로 수원역까지는 약 십삼 분 정도 소요되는데 여기선 일반 열차와 일 호선, 수인분당선, 케이티엑스까지 탈 수 있습니다. 수원역 뒤쪽에서 환승센터를 통해 수원 곳곳으로 가는 버스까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동쪽으로 바로 옆에 덕영대로가 지나가며 서쪽으로는 팔달로가 근접한 거리에 있습니다. 덕영대로를 통해 북수원 아이씨로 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하며 수인로로 가신다면 서수원 아이씨와 동안산 아이씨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 바로 옆에 수원초등학교가 있으며 육교로도 연결되어 아이들이 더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수원여자고등학교도 같이 있습니다. 중학교는 서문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숙지중학교가 가장 가까운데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주변에는 다양한 교통호재와 재개발 호재가 있어서 추후 인기가 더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나 서울 동부권을 남북으로 지나는 GTX-C는 수원을 시작으로 덕정까지 이어지는 열 개 노선으로 이뤄집니다. GTX-C 노선이 이어지게 되면 수원역의 유동인구는 더 확산될 것이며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는 수원역과 신분당선 화서역까지 모두 아우른 곳으로 꽤나 큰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의 시세와 대출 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 부동산에 올라온 시세를 기준으로 이십사 평형은 현재 오억 구천만 원이며 삼십 평형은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평형은 칠억 구천오백만 원인데 D평형만 칠억 구천만 원이었습니다. 혹시나 필요한 분들도 있을 듯해서 지금 주택 관련 대출의 한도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생애 최초일 경우에 가장 혜택을 볼 수 있는데요. 주택가격이 구억 원 이하일 때만 가능한 생애 최초 주택 구입 대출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의 육억 원 이내까지 받아볼 수 있으며 무주택자 특례보금자리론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오억 원 이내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비규제 지역의 경우 무주택자는 주택가격의 칠십 퍼센트 이내로 대출이 가능하고 일 주택 이상 보유자의 경우에는 주택가격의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아파트 소유주일 경우 사업자금으로 대출 시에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피투피 대출을 이용해야 하는 때가 있을 수도 있고요. 신용대출은 지금 오백만 원부터 이억 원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출을 준비 중이시라면 본인의 상황을 잘 파악하고 금리 비교를 철저히 하셔서 효율적인 상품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궁금한 부분이 있거나 상담을 진행하여 함께 계획을 잡고 싶으시다면 저희 나이스뱅크로 편하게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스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